자, 요거는 장인 약과.
올리브영 벌꿀 약과.
자, 다음은 쿠키네집 하프파운드 나온 약과 휘낭시에 약과 카라멜 푸딩, 약과 버터 쫀득바.
꽁냥 꽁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과 특집입니다.
요즘에 할메니얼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요즘 이제 밀레니엄과 할머니의 그 합성어야.
그지 그지.
어린 친구들이 할머니 입맛, 뭐 숭늉이라던가 흑임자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약과라던가 이런 거를 그렇게 좋아한대.
그러니까 요새 이렇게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영양게가 이렇게 먹으면서 가더라고.
아, 진짜?
뻥이야.
뭐야? <laughs> 아, 그래서 한번 우리가 오늘 약과를 준비해봤는데 이 약과를 또 오빠 그거 알아?
<laughs> 뭐?
이 장인 약과 같은 경우는 사기가 힘들어가지고 티켓을 구해야 돼. 티켓팅 한다고 하잖아.
그지 그지.
이거는 약게팅이라고 할 정도로 구하기가 진짜 힘든 거야.
근데 요새 그 약과가 이렇게 부셔진 약과를 먹더라고.
아, 요거는 이제 파지.
파지.
파지. 좀 부서진 거.
그러니까.
자, 오늘 준비한 약과 소개를 해볼게. 자, 요거는 장인 약과. 깨진 약과여가지고 좀 못난이 약과 이렇게도 불리는데 요거는 그 렌지에다 살짝 돌리면 그렇게 핵존맛.
와, 신기하네. 이런 파지 약과를 먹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
자, 이어서 올리브영에서 나온 이거 벌꿀 약과. 요것도 요새 많이 떠오르는 약과야. SNS에서 또 대란이 일어났었고 서진이네 또 나와가지고 또 화제가 됐다. 오빠도 약과 또 매니아로서 오늘 또 공정하게 하셔야 돼요.
아, 내가 정말 내가 이제 그 할아버지 입맛이거든. 이 약과는 진짜로 내가 먹어보면 알아.
맞아, 약과 너무 좋아.
어떤 느낌인지 내가 오늘 냉정하게 평가할 거야.
자, 그리고 요거는 쿠키네 집이라고 바닐라 크림 약과 쿠키야. 그러니까 약과가 발전하다가 이제 쿠키까지 간 거야.
이야, 근데 좋다. 뭔가 옛날 기본 약과랑 지금 젊은 층이랑 만나면서 뭔가 새로운 또 음식이 나온다는 게.
맞아. 이건 보면 좀 약간 차갑잖아. 얼려서 먹는 그렇게 맛있대.
근데 약과는 얼리면 좀 딱딱해지는데.
한번 먹어보자고 오빠. 어떨지. 약과 휘낭시에 요거는 뭐 약과 카라멜 푸딩. 요거는 약과 버터 쫀득바.
나만 지금 다른 세상에 살고 있나? <laughs>
<laughs> 이렇게 지금 약과가 엄청난 열풍을 일으키고 있어. 약과.
그럼 한 번은 먹어보자. 우선 전자레인지 넣어서 살짝 돌려서.
네. 몇 초 데워야 맛있지?
이제 기본적으로 한 15초.
오케이, 해보자. 용사님 다녀오세요.
<laughs> 다녀올게요. 자,
약게팅의 열풍을 일으킨 장인 약과 먹어봅시다.
근데 이게 약간 파지 제품이라 이게 좀 작게 나오니까 이건 좀 좋긴 하네.
그래도 맛있대. 어때? 약과 매니아로서 어떻습니까?
이걸 뭐 순수하게 기본형, 클래식, 언제나 어디서나 뭐든 같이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약간 두 가지 버전 있잖아요. 도장을 안 바르고 약간 푹신푹신하고 약간 살짝 녹는 버전이 있고, 이것처럼 겉부분을 좀 약간 딱딱하게 해서 먹는 버전이 있는데, 그런 버전에서 봤을 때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깝지 않나. 맛 자체가 질리지 않고.
맛있다. 한개 왜 줄 서는지 알겠네. 약간 겉바속촉이네 이거.
난 약과를 그렇게 뭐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도 계속 손이 간다.
아이 그럼.
약과가 나는 그 튀긴 빵 맛에 그걸 별로 안, 튀긴 빵을 안 좋아하잖아. 튀긴 빵.
그 맛 먹는 거지.
나는 그 맛이 별로여가지고 <laughs> 약과를 안 먹었었는데 이게 약과 진짜 잘하시네 사장님이. 그 튀긴 향에서 거부감이 없네.
아, 요리 잘하네.
<laughs> 아유 맛있다 진짜. 자, 투게더에다가 약과 올려서 약게더.
맛있어?
<laughs>
여보 왜 이렇게 바보처럼 웃어요? <laughs> 여보. 나도 올려서.
맛있지?
차가운 아이스크림 만나면 조청이 약간 더 딱딱해지면서 씹는 맛이 확 올라가거든?
응. 응. 응.
100점 만점에 100점!
응. 장인 약과 아주 맛있어!
자, 다음은 올리브영 벌꿀 약과.
근데 얘는 좀 뭔가 말캉말캉하네. 약과라기보다 쿠키 같지 않아, 쿠키? 아, 나는 개인적으로 요것보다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 많이 안 다네. 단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좋아하겠네.
누나야, 누나가 지금 장인 약과를 먹었잖아.
응? 응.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 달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
아, 그래?
꿀이 이렇게.
아, 꿀이 많이 발라져 있네. 근데 왜 약간 덜 단 느낌이었지?
바로! 맛있어.
약간 매니아. 자, 다음은 쿠키네지. 요거는 내가 왠지 좋아할 것 같아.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이거 좀 냉동해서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뭐 냉동해서 먹으면 더 맛있대. 와, 이거 봐. 크림, 바닐라 크림. 약과보다 쿠키에 더 가까워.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과연 이거를 약과라고 봐야 될지 쿠키라고 봐야 될지.
아까 장인 약과는 오리지널 본연의 맛이잖아. 고기로 치면 삼겹살이야, 생삼겹. 근데 이거는 토핑이 돼서 뭔가 요리가 됐잖아. 콩볼 느낌이야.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지?
하지만 그 본연의 약과의 맛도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거. 부산에서만 판다고 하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프파운드 나온 약과 휘낭시에 약과 카라멜 푸딩, 그리고 약과 버터 쫀득바.
아, 이것도 약간 느낌이 약과와 같이 곁들여 먹는.
그치? 얘도 콩볼 느낌일 거야 아마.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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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근데 이 약과가 휘낭시에를 구우면서 같이 한 번 더 구워졌잖아. 더 딱딱해져갖고 내가 더 좋아하는 식감이랑 그 맛이 더 좋아하는 느낌이 됐어.
바삭해. 그 약간 이런 느낌이야. 장인 약과 그게 이제 기본 오리지널 약과만 가지고 하는 게 만약에 소고기, 생고기 등심이라면 휘낭시에는 불고기 볶음밥 같은 느낌.
그러니까 뭔가 휘낭시에가 들어간 약과가 아닌 약과가 들어간 휘낭시에가 되는 거지.
근데 고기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아이, 듣기 쉽게, 알아듣기 쉽게.
<laughs> 다른 비유는 없어?
딱히 생각이 안 나네.
<laughs> 귀여워.
자, 다음은 약과 캐러멜 푸딩.
에? 아, 이거 약간 경계선이 애매모호하다.
생긴 거 너무 귀여워.
응.
카라멜 향이 되게 진하고 푸딩 같은 느낌보다는 조금 뭔가 이 크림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나는데?
응.
약간 티라미수 먹을 때 그 빵과의 그 촉촉한 그 느낌.
할머니한테 이렇게 사랑받는 느낌 나지?
이 자체가 되게 맛있다. 이 집 베이커리를 되게 잘한다. 자, 마지막으로 약과 버터 쫀득빵.
어때?
이건 약과 맛 제일 많이 나.
아, 그래? 이건 약과 아니야.
뭐야?
이거 빵이야. <laughs>
베이커리가 너무 맛있으니까 거기다 약과를 넣든 뭐를 넣든 뭐를 넣든, 그러니까 베이커리가 우선 진짜 맛있어. 빵이 맛있어 우선.
응. 약과에 재료가 들어갔어. <laughs>
쫀득쫀득해. 버터가 맛있다. 여기 약과가 안 들어간 베이커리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여기 거. 난 진짜 빵순이거든? 근데 한번 나 내 이름을 지식인에 쳐봤다가 웃긴 질문이 있더라?
뭐?
뭐?
홍윤화도 빵순이인가요?
누가 이거를 지식인에 물어봤어. 홍윤화도 빵순인가요? <laughs> 근데 답변을 뭐라고 했는지 알아? 홍윤화도 빵순이죠. <laughs> 이 사람도 나 아는 사람인가 봐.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빵순이지, 빵순이.
저 빵순입니다. 빵순이로서 이 약과가 들어간 이 베이커리들이 다 맛있어요.
응. 네.
근데 이 약과의 맛이 엄청 세다기보다 이 베이커리 자체가 맛있어가지고 나는 약과가 안 들어있는 베이커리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여기.
네. 저는 약과의 매니아로서 정말 좋은 지금 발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약과를 좀 맛보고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많이 형성되면서 자랑스러울 정도로 정말 좀 많은 사람들이 약과를 즐겼으면 좋겠네요. 우리 꽁냥이 분들도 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약과들이 많으니까 하나하나 찾아보시고 맛있게 드시면서 어머, 약과가 이런 것도 있네 라는 생각도 하시면서 정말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먹었나 봐. 기분이 되게 좋네.
너무 좋아요.
우리 꽁냥이들도 약과 즐겨보세요.